할렐루야. 8월 28일 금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즘 참 많이 힘들고 어려우시죠? 하지만 예수님께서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 지금도 곁에서 동행하고 계심을 꼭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그 고백을 찬송가 440장 이 찬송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렸으면 좋겠어요. 같이 고백해요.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예수 함께 아니 가면 나 없고 예수님과 동행하면 겁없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세상 친구 모두 나를 떠나도 주와 동행하면 외로움 없겠네. 가는 길이 위태하고 험해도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두운 그늘 나를 에워쌀 때에 주와 함께 계심 믿고 자려네. 죽은 후에 천국에서 깨어나 예수 함께 길이 길이 살리라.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이사야서 37장 말씀입니다. 1절에서 7절까지 먼저 말씀을 보고요. 오늘 본문 말씀이 많이 길어요. 그래서 1절에서 7절 그리고 14절에서 20절 말씀까지만 우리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절에서 7절 말씀까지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히스기야 왕이 듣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여호와의 전으로 갔고 왕궁 맡은 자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제사장 중 어른들도 굵은 베옷을 입으니라. 왕이 그들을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에게로 보내매 그들이 이사야에게 이르되 히스기야의 말씀에 오늘은 환난과 책벌과 능욕의 날이라. 아이를 낳으려 하나 해산할 힘이 없음 같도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랍사게의 말을 들으셨을 것이라. 그가 그의 상전 앗수르 왕의 보냄을 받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훼방하였은즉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그 말로 말미암아 견책하실까 하노라. 그런즉 바라건대 당신은 이 남아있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하시더이다 하니라. 그리하여 히스기야 왕의 신하들이 이사야에게 나아가매 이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에게 이렇게 말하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들은 바 앗수르 왕의 종들이 나를 능욕한 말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영을 그의 속에 두리니 그가 소문을 듣고 그의 고국으로 돌아갈 것이며 또 내가 그를 그의 고국에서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14절에서 20절까지 봐요. 14절입니다. 히스기야가 그 사자들의 손에서 글을 받아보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그 글을 여호와 앞에 펴놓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 사이에 계신 이스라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눈을 뜨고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사람을 보내어 살아계신 하나님을 훼방한 모든 말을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앗수르 왕들이 과연 열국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졌사오나 그들은 신이 아니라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일 뿐이요 나무와 돌이라. 그러므로 멸망을 당하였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사 천하 만국이 주만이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히스기야의 아버지 아하스는 친아수르 정책으로 앗수르에게 조공을 바치고 공신관계를 이어왔었습니다. 그런데 히스기야가 왕이 되면서부터는 반앗수르로 돌아서고 조공도 바치지 않고 공신관계가 깨어지게 되죠. 멈추게 되죠. 그래서 주전 701년경에 산헤립이 예루살렘을 제외한 유다의 거의 모든 지경을 다 점령하게 됩니다. 이제 마지막 남은 것은 예루살렘 성만 남았는데요. 그 예루살렘의 항복을 받아내고자 군대 중에 랍사게를 보내죠. 랍사게에게 대군을 이끌게 하고 보내어서 항복을 받아내라는 거였는데, 그래서 랍사게가 앗수르 왕 산헤립의 명을 받고 히스기야의 신하들을 만나게 됩니다.
이 랍사게는 본래 사람의 이름이 아니라 군대의 고위 직책의 그런 직분의 이름입니다. 그래서 이 랍사게를 통해서 항복하라는 것을 예루살렘 히스기야에게 전하려 했지요. 그런데 랍사게가 전하는 내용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모욕하는 내용이었어요. 하나님을 신뢰하지도 말아라. 앗수르를 믿어라. 너희의 여호와는 이 어떤 것도 너희를 도울 수 없고 구원할 수도 없다. 차라리 우리의 대왕 산헤립과 앗수르를 믿어라 라고 말하죠. 앗수르가 이긴다고요. 이것이 어제까지의 본문 말씀의 내용이었고요. 그 내용은 오늘 말씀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끊어서 보기가 어려운 말씀이죠. 그래서 오늘도 어제 본문을 함께 이어서 오늘 말씀까지 나누고자 합니다. 어제 본문의 핵심의 내용은 이겁니다. 히스기야가 보낸 신하들이 랍사게를 만났을 때 랍사게가 물어보는 거죠. 36장 4절과 5절 말씀인데요. 너가 믿는 것이 무엇이냐라는 거예요. 너가 믿는 것이 무엇이냐. 우리에게 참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하는 그런 말씀인데요. 5절 말씀에 보니까 또 이렇게 말하죠. 너가 지금 이제 누구를 믿고 나를 반역하는 거냐? 마리아 랍사게가 하였죠. 하지만 그 말의 배후는 산헤립이기도 하죠. 산헤립이 시켜서 랍사게가 메신저로 왔으니까. 그런데 정말 이 둘의 배후는 누구일까요? 따로 있겠죠. 저는 그것이 어둠의 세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어둠의 세력이라는 것은 마귀가 될 수 있죠. 믿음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을, 여호와 신앙을 흔들어 버리려는 계책이 이 말에, 산헤립의 말에 또 랍사게의 말에 담겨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세상은 우리를 그렇게 흔들어 버리죠. 우리 믿음을 조롱합니다. 마귀가 히스기야와 하나님의 백성들의 믿음과 여호와 신앙을 흔들기 위해서 랍사게도 산헤립도 사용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세상은, 마귀는 지금과도 같은 어려운 시기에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물을 겁니다. 너가 믿는 것이 무엇이냐? 라고요. 너가 믿는 것이 정말 하나님이냐? 그건 틀렸다라고요. 우리를 속일 것입니다. 직장을 잃거나 아니면 건강을 잃거나 관계가 무너질 때 봐라. 너가 믿는 것이 무엇이더냐? 과연 하나님이 너를 지켜주더냐? 라고 우리의 믿음을 의심하게 만들고 회의에 빠지게 만드는 그런 세상의 소리가, 마귀의 유혹의 소리가 우리에게도 많이 자주 들려올 것 같아요. 또 이렇게 말하겠죠. 여호와께서 우리를 건지시리라 할지라도 속지 말아라. 우리를 건질 수 있는 것이 여호와의 손이 아니다. 세상은 우리를 조롱하죠. 20절 말씀에 여호와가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과연 너희를 앗수르의 손에서 구하고 도울 힘이 여호와께 있을까? 그 어떤 나라도 그들의 신들이 아무도 이 앗수르의 손에서, 우리 왕 산헤립의 손에서 건져낼 신들은 아무도 없었다라고 조롱하는 거죠. 믿음을 흔듭니다. 또 이렇게 흔들지도 몰라요. 어제 10절 말씀인데요. 이렇게 말합니다.
이 땅을 멸하는 것이, 우리가 앗수르가 지금 너희를 치러 올라온 것이 여호와의 뜻이 없다라고 생각하냐? 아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르기를 우리더러 올라가서 이 땅을 쳐서 멸하라 하신 것이다 라고요. 이것이 무슨 말일까요? 사실 너희를 지금 쳐서 멸하는 것이 너희가 그토록 믿고 의지하던 여호와다. 여호와가 우리를 시켜서 우리가 너희를 치러 왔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과연 그럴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죽이시기 위해서 앗수르를 쳐들어오게 하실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앗수르를 사용하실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요, 절대로 우리를 멸하시려고 우리를 사랑하지 않으셔서 우리를 심판하시는 분은 아니에요. 하나님이 때로는 징계를 주실 때가 있지만 그 안엔 우리를 향한 불붙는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하심이 반드시 그 안에 담겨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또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것 같지만 우리를 돌이켜 회복을 주시려고 주시는 연단일 수는 있지만 하나님이 심판을 위한 심판은 하시지는 않습니다. 우리를 심판하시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을 심판하셨죠. 그분이 하나님이시죠. 마귀는 어려운 일을 당할 때 우리로 하여금 자꾸만 이렇게 유혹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탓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도록 만드는 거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지 않는다라고, 하나님이 내 삶을 전혀 돌보지 않으신다라고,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도 듣지 않으신다라고 우리를 실망시키고 낙담시킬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랍사게의 미혹은 계속 이어져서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히스기야의 말도 듣지 말고 너희가 만약에 항복하면 너희의 안정과 평화는 내가 다 지켜주겠다라고 앗수르의 왕의 말을 전하면서 계속해서 미혹합니다. 이 이야기를 다 듣고 히스기야의 신하들은 히스기야를 찾아가서 이 내용을 자초지종을 고하게 되는데, 오늘 본문 37장에 와서 이 모든 이야기들을 다 전해들은 히스기야는 어떻게 하냐면 여호와의 전으로 가지요. 그리고 신하들은 이사야를 만나서 기도를 요청하게 됩니다. 그때 이사야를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이러했습니다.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에게 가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전해주십시오. 하나님을 능욕하는 소리를 다 하나님이 들으셨다라고요. 앗수르 왕은 본국으로 돌아가서 죽게 될 것입니다. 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게 되지요. 하나님의 이러한 약속의 말씀 위에 우리가 서지 않는다면 우리의 신앙은 바람에 날리는 갈대와 같이 흔들리게 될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그리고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우리의 삶을 올려놓지 않는다면 세상은 우리를 가만히 내버려 두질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지 않을 때 우리는 랍사게의 소리에, 산헤립의 소리에, 세상의 소리에, 마귀의 소리에, 속임수에 넘어가고요. 우리의 믿음은 흔들리게 될지 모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듯 하면서 진짜 우리가 믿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까? 아직도 그 사람을 믿지는 않습니까? 아직도 그 무엇을, 돈을 믿지는 않습니까? 아직도 어떤 하나님이 아닌 다른 무엇이 내 삶을 더 지켜줄 수 있다라고 그것에 여러분들이 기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리고 그 기댔던 것이 사라질 때 여러분들은 너무나도 많은 절망이 또 낙심이 몰려오지는 않습니까? 신앙이 흔들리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만을 의지하지는 않았던 것이라고 우리의 삶을 반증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 37장에 이번엔 랍사게가 아닌 산헤립이 직접 편지를 써서 사신을 통해 히스기야에게 전달을 하는데, 히스기야가 전달받은 편지의 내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게 되죠. 그 산헤립의 편지의 내용은 오늘 본문의 10절 말씀을 보면 이런 내용이에요. 36장에 나왔던 랍사게의 말의 반복의 내용이죠. 10절 말씀이 이렇게 말합니다. 유다의 히스기야 왕에게 이같이 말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가 신뢰하는 하나님이 예루살렘이 앗수르 왕의 손에 넘어가지 아니하리라 하는 말에 속지 말아라. 앗수르 왕들이 모든 나라에 어떤 일을 행하였으며 그것을 어떻게 멸절시켰는지 내가 들었으리니 네가 구원을 받겠느냐. 유다의 모든 성읍이 함락이 되고요. 예루살렘 성이 포위되어서 풍전등화와 같은 처지에 놓였으니 랍사게의 말이나 지금의 산헤립의 말이나 더 힘을 얻을 거예요. 앗수르에 대항하다가 멸망한 나라들이 눈앞에 많아지니 그 눈앞의 현실이라는 것이 점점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이 우리가 의심되게 만들고 힘없이 주저앉게 만드는 것이 세상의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세상의 모습이 이러할지 모르겠어요. 정말 어찌 보면 앗수르의 말을 들어야 할지도 모를 것만 같습니다. 이제 앗수르의 말을 들을 것인지 아니면 눈앞에 보이는 암담한 현실과 상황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들을 것인지 선택해야만 하는 그런 기로에 오늘 히스기야와 그의 백성들이 서 있습니다. 여러분, 히스기야는 어떻게 했나요? 히스기야는 더 이상 산헤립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습니다. 그렇게 결심을 하죠. 대신 이사야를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굳게 붙잡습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오직 붙잡을 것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요, 하나님의 신실하심이요, 하나님 신실하신 그 하나님 자체입니다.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것을 깨닫고 방향을 맞추고 히스기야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게 되죠.
그래서 히스기야가 기도하는 것이 14절 말씀 오늘 본문에 나오죠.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글을 받아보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그 글을 여호와 앞에 펴놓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눈을 뜨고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보내어 살아계신 하나님을 훼방한 모든 말을 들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사 천하 만국이 주만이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옵소서. 저는 오늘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가 되기를 원해요. 하나님 들으시옵소서. 하나님 저의 삶의 형편을 보시옵소서. 하나님 제 주위에서 저를 조롱하는, 저를 비방하는, 저를 낙심하게 하는 이 모든 말을 하나님 들어주옵소서. 그리고 이제 제가 하나님만을 바라보오니 하나님이 오직 여호와이신 것을 이제는 알게 하옵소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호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선택했던 히스기야, 산헤립으로부터 온 편지를 하나님 앞에 펼쳐놓는 것처럼 우리도 세상의 일이 힘들고 어렵다면 거기에서 주저앉아 있지 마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우리의 모든 아픔을 가지고 우리를 외면치 아니하시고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함께 아파하시고 함께 눈물 흘리시며 위로해 주시는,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를 돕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앞에 나와 그것을 펼쳐놓고 여러분의 마음을 다 토해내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도우심을 구하고 믿음으로 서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그리고 세상과 마귀의 소리보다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우리가 되시기를, 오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삶을 살게 되기를 주님께서 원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코로나19 가운데 힘든 시간을 보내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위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 또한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세상의 소리를 들었던 것, 마귀의 소리를 들었던 것, 우리를 낙심하게 하는 소리를 들었던 것을 하나님 이제는 귀를 닫고 그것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또 하나님과 더욱더 확실한 관계를 맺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 말씀을 더욱더 붙잡고 그 말씀을 의심하게 하는 현실에 우리가 넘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유혹과 맞서 싸워 말씀으로 이기며 승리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의 선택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진짜 믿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호와 하나님입니까? 아니면 아직도 다른 것을 우리가 믿고 의지하려 하고 있습니까? 히스기야와 백성들이 하나님을 선택하고 의지했던 것처럼 우리도 앗수르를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세상의 소리, 랍사게의 소리, 산헤립의 소리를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속지 말게 하시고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며 오늘도 내일도 찬송하며 예배하며 이겨나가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